여러분, 이곳에는 꽃을 두면 절대 안 됩니다. 꽃을 심은 화분도 이곳에 두면 안 돼요. 많은 분들이 꽃이나 화분이 예쁘다고 생각해서 원하는 곳에 배치하실 텐데요. 사실 이는 집의 재물운과 행복운을 방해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면 놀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최고의 웰빙 정보만 전달드리는 웰빙 소셜 클럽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시고 웰빙 소셜 클럽 많이 소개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최고의 웰빙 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꽃이나 나무는 특정한 오행을 상징하는데 이런 식물들을 수호하는 오행을 상징하는 공간에 두면 안 됩니다. 또한 기운이 너무 강한 곳에도 두면 좋지 않습니다. 가정 내의 각 공간은 서로 다른 오행적인 역할을 하며 이들이 조화를 이루어야 집안의 번영과 발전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이 균형을 깨지 않도록 꽃을 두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주방에 생화나 화분을 두면 안 됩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요. 과거 왕궁에서도 수라간 주변에는 꽃이나 나무를 두지 않았으며 주변에 풀을 뽑는 것이 중요한 업무 중 하나였습니다. 이는 벌레나 미생물이 생길 가능성을 막기 위함이었어요. 현대 주방은 대부분 실내에 있어서 환기가 부족할 수 있고 이곳에서 요리된 음식물에 미치는 영향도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풍수적으로 주방은 재물운을 관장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꽃이나 화분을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작은 크기의 인공꽃이나 조화라면 문제가 없지만 생화는 피해야 합니다. 만약 식물을 두고 싶다면 창가에 두는 것이 좋으며 싱크대나 화구 근처에는 두지 마세요. 두 번째로 침실 침대 주변에도 생화를 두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식물은 광합성을 통해 밤에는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고 낮에는 산소를 생성합니다. 침실은 주로 밤에 사용되는 공간이므로 닫힌 문과 함께 식물이 배출하는 이산화탄소가 숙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다음날 생활에 지장을 줄 수 있으므로 침실에는 작은 식물을 두는 것이 좋으며 큰 식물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창가에 작은 식물을 두는 것은 괜찮지만 그 외에 큰 식물은 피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현관에는 꽃을 두어도 나쁠 이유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공간에 맞는 크기의 식물을 선택하는 것이에요. 너무 큰 식물이 있으면 공간을 차지해서 좋지 않겠죠. 현관이 좁거나 복잡한 집은 운의 흐름이 방해를 받기 때문에 작은 식물이나 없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이는 가족 전체의 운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창가에 꽃이나 식물을 두는 것은 좋은 선택입니다. 집안에서 식물들이 있어도 문제가 없는 유일한 장소가 창가입니다. 베란다가 있다면 식물을 두기에 최적의 장소가 될 수 있고 풍수적으로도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베란다가 없다면 창가 근처에 식물을 두는 것도 좋습니다. 이는 식물의 생육에도 좋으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집안에 가져다 줄 것입니다. 가능한 큰 식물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의 기쁨입니다. 앞서 언급한 모든 것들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행복입니다. 행복한 마음이 있으면 모든 문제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정은 혼자만의 공간이 아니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가족 중 누군가가 불편함을 느낀다면 그 부분은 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 모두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한 풍수의 원칙입니다. 제가 특정 장소에 두지 말라고 한 것만 제외하면 집안 어디든 가족들이 편안하게 느끼는 곳이 식물을 두기에 좋은 장소입니다. 여섯 번째로 티비나 냉장고 주변에는 식물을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번영하는 집에서는 식물과 동물이 잘 자라는 경향이 있습니다. 티비나 냉장고 옆에 식물을 두면 잘 자라지 않기 때문에 이보다는 다른 곳에 두는 것이 더 좋습니다. 식물을 적절한 장소에 두면 더 잘 자라고 더 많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집안에 가져올 수 있습니다. 집안에 있는 식물이나 동물과 같은 생명체의 삶을 방해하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는 집안의 번영과 행복을 가져오는 최고의 풍수법입니다. 일곱 번째로 시든 꽃이나 죽은 식물은 불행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집안의 식물이 시들거나 병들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식물을 방치해서 먼지가 쌓이거나 시드는 것은 스스로에게 불운을 끌어들이는 행동입니다. 만약 식물을 제대로 돌볼 자신이 없다면 차라리 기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최소한 식물로 인한 불운은 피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창밖으로 꽃이나 나무가 보이면 그 집은 명당이라 할 수 있습니다. 최고의 풍수는 보며 즐거움을 얻고 행복과 동기부여를 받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창문 밖으로 꽃이나 나무들이 보이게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이는 쉽지 않은 일이므로 창가 쪽에 식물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부를 이어온 고택들도 창밖뷰가 아름답도록 꾸며져 있습니다. 따라서 가능한 한 집안의 모든 식물을 창가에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홉 번째로 화장실에는 조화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화장실은 주방과 마찬가지로 재물운과 관련된 공간이므로 오행적으로 맞지 않는 식물을 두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따라서 큰 식물이나 화분은 피하고 작은 식물이나 조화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식물이라면 어느 정도 허용될 수 있습니다. 요약하겠습니다. 집안에서 식물과 꽃을 두는 위치는 매우 중요하며 잘못된 장소에 두면 불행이나 재물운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현관에는 공간에 맞는 크기의 식물을 두는 것이 좋으며 주방과 침실에는 식물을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주방과 침실이 각각 재물운과 숙면에 영향을 미치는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창가에는 꽃이나 식물을 두는 것이 좋으며 베란다가 있다면 그곳에 배치하는 것이 더욱 이상적입니다. 티비나 냉장고 옆에는 식물을 두지 말고 화장실에는 큰 식물 대신 작은 식물이나 조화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집안의 모든 생명체를 잘 돌보고 시들거나 죽은 식물을 방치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창밖으로 꽃이나 나무가 보이는 환경은 집안의 기운을 좋게 하며 가족 모두의 행복과 번영을 위해 집안 식물 배치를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오늘은 집안에서 절대 식물을 두어서는 안 되는 장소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이 내용을 잘 기억하셔서 항상 행복과 번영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웰빙소셜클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